배가요, 반갑습니다. 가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로 먹고 싶었던 음식을 가져와 버렸는데요. 자, 이게 인기가 너무 많아서 어제도 봤고 그저께도 봤고 그 저저저저께도 봤는데도 너무 없는 거예요. 근데 어제 드디어 샀습니다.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우리 아누누님이 만든 파삭입니다. 이걸 진짜 먹고 싶어가지고 근데 계속 재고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드디어 샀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에 100% 쌀 조청으로 만들었다는데요. 너무 궁금해요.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이거를 이렇게 푸는 거구나. 뭐야! 아, 나 이거 봉지 계속 갖고 있을래. <laughs> 와, 드디어 봤다. 우리, 어휴, 어휴, 어휴. 우리 파삭을. 일단 이거 한번 다 쏟아볼게요. 와, 맛있겠다, 진짜. 이렇게. 오, 많이 들어갔네. 뭐야? 아, 한 개 더. 와, 잠깐만. 다 됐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1개가 있네요. 이렇게. 오, 맛있겠다. 와, 일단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예쁘게 포장되어 들어있는데요. 제가 엿 같은 거를 거의 처음 먹어보는 것 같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찐득찐득한 엿 같은 거 안 먹어봤는데 이렇게 바삭바삭한 엿 같은 것도 처음 먹어보거든요. 아, 너무 너무 떨립니다. 자, 일단 먼저 이것부터 먹어볼게요. 오, 단무지가 들어있네요. 접시랑 <laughs> 냄새가, 오, 약간 고구마 냄새가 나는데? 고구마 맛이 나요. 대박. 진짜 맛있어. 진짜 고구마 맛이 나. 이거 원래 고구마 맛 난다 막 이런 영상 안 봤는데 제 맛으로는 고구마 맛 진짜 맛있는데? 진짜 달달한 고구마 맛. 진짜 바삭바삭해. 너무 맛있어. 근데 파삭의 꽃은 알죠? 유튜브에서 파삭은 요거트에 먹어야 맛있다 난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요거트랑. 여기서 뜯는 거지. 아, 여기 뜯어볼게요. 이 요거트도 오랜만에 먹어본 거. 역시 냄새.
자, 국물은 뭐다? 빨아먹기. 맞다. 이거 오랜만에 먹는데. 아, 코에 무슨. 자, 오, 깜짝이야. 자, 이거를 이제 남은 파삭에다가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소리. 먹어볼게요. 와! 입에서 사르르 녹아요. 대박. 헐. 헐, 나 이거 다 먹고 또 살래. <laughs> 진짜 맛있다. 아, 천국의 맛있다, 이거 진짜. 와. 막, 다른 유튜버도 이거 먹고 진짜 맛있다는 게 알게 되었네. 봐봐, 이렇게 좀 녹죠. 이렇게 녹는 편. 진짜 맛있어. 아, 이렇게 재고 없는 이유를 알겠네. 너무 맛있다. 엄청 많이 찍어서. 아, 진짜 맛있는데 단점은 이게 너무 많이 껴. 입에 진짜 너무 딱 달라붙어. 끼는 건 아니고. 그런데도 멈출 수 없는 맛. 너무 맛있어. 아무튼 여러분 진짜 맛있고 꼭 사 먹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맛있어. 자, 우리 아누누님 이렇게 맛있는 파삭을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거 아누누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누누님. 저 이거 먹고 감동받았어요. <laughs> 자, 여러분 아시지만 이거 너무 많이 먹으면은 이가 진짜 완전 파삭 파티가 될 것 같아가지고 죄송하지만 한 개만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아시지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컨텐츠로 만나겠습니다. 백바!